난 아인체이스 이스마엘, 아인이라고 불려요.
자, 오늘 이제 컬렉션으로 이제 키워볼 캐릭터는 이제 아인 사라인 비고트.
나는 여신께 받은 창조의 힘과 엘의 기운을 이용한 순한 마법으로 전투를 펼쳐요.
옛날에 제가 처음 켰을 때는 출시 당시에 키웠어가지고 진짜 <laughs> 답이 없는 사라인 중에 유일하게 답이 없는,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옛날엔 이제 좀 답이 없다가 의미가 두 개잖아요. 진짜 쓸모가 없거나 아니면 진짜 너무 사기거나 였는데, 이제 진짜 쓸모가 없는 거의 그런 수준이었는데, 이제 거의 이제 지금은 이제 신이 된 비고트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옛날이라서 오랜만인데? 오케이. 아인 사라인 비고트 롭티 슈라이어 일 차 전직 달성했습니다. 스킬 뭐 있나 좀 봐야겠다. 이, 아유, 얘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얘는 다 독일어? 그런 쪽이어가지고 이게 이름이 다 헷갈려. 니데르 슈라이벤. 어, 말로 이제 공격하는 이제 언어폭력이네요, 이거는. 슈텐. 이게 그거지. 전방 탐색해가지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애들 잡는 거. 공중 사용 가능한 거. 파동. 던전 대전 시작 시에 아르트 이 단계 상태가 되며 특정 스킬들이 아르트 간치 효과를 받게 된다. 최대 마나가 증가하고 모든 스킬을 마법으로, 마법에서 물리로 바꾸고, 권능 게이지 최대치 달성 시 활성화되는 권능 모드가 창조에서 순환으로 변경된다고 하네요. 볼 때마다 헷갈려 난 이거. 간츠가 라우 단계보다 높을 경우 각성 지속시간 증가 이 퍼센트에 타격 피격 시 마나 회복량 증가. 간츠가 라우 단계보다 낮을 경우 라우 단계에 따라 각충 이 퍼센트, 타격 피격 이 퍼센트. 뭐야, 다른 게 없잖아. 그럼 똑같잖아. 간츠랑 라우 단계가 똑같을 경우에는 일 단계 이상인 상태로 적을 다 받는다는 거구나. 각지, 각충, 타피, 바피감, 타격 피격, 마나의 수량. 그 다음에 안다흐트. 이게 그거구나. 인감 스킬 버프, 간츠 스킬. 이거 벽 세우는 거고. 이게 공감. 이거 아군 공증. 루프가 데미지 같은 스킬, 데미지 딜링기. 바르디트, 이게 그거 하울링 쓰는 거 기억난다 좀 이제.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하지 말아주세요.
단 한 번이라도 좋은 응답을. 이건 막을 수 없을걸요? 에 이것이 신의 은총이다.
버프 다 켜주고.
이것이 인총이다. 잘 가.
십일, 이십일, 심연 십일 오 회 방에 그성 순리 있다면 데리고. <laughs> 어쨌든 그 정도는 맞춰야 되는 거네요 결국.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꿰뚫어.
길 잃은 사람에게 여신의 인도, 이것이 신의 은총.
M감 켜주고 감 켜주고.
꿰뚫어.
데메 쉬워요. 어렵진 않아요. 데메 대충 그냥 뭐지? 저 키면 저 뭐야 그냥 평소 루시엘 하듯이 하면 돼가지고 스위칭 해주고 막 그러면 돼가지고.
안가호 트리트 어텐타 부디 은총을.
안 죽었네. 마나 내놔!
이 몸에 당신의 힘을. 머가이즈. 이건
그냥 대충 시너지 있는 스킬들 다 껴주면 돼서
즈와이트 슈나이드.
잡아주고 M강
이 어텐타 에리.
붙으세요. 제가 공, 공증 드릴게요.
미혹한 저에게 부디 은총을.
근데 애가 지속시간이 좀 짧네, 스킬들이. 루프.
여신이시여, 예 얼가.
오.
수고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 차 전직.
이 힘으로 모든 것을 제자리.
어, <laughs> 여기도 이 차 전직 하셨네. 샤츠 레프리제 비고트 이 차 전직 달성했습니다. 스킬이 뭐 있나 봅시다. 슈토스. 검을 돌격, 검을 투영한 후 전방의 적을 관통하여 빠른 속도로 돌격한다. 스킬이 종료되기 전에 스킬키를 재입력하는 경우 마나를 소모해 일 회 더 주, 돌진. 아, 이게 그거구나. 그 대전에서 한번 찔렀다가 다시 또 찌르고 이게 그 스킬이었구나. 하임주엔 이게 보딜 스킬 그거고. 자신의 주변에 있는 적 중 가까운가 가장 가까운 대상에 순간 이동하여 벌한다. 이거 껴주고 침투. 특정 스킬들이 아르트, 라우 효과를 받게 된다. 물리 공격력이 증가하고 active, special active 스킬 타격 시 일정률로 마귀의 기운이 흘러나온다. 이거는 추가타 그런 거네요, 약간. 라우, 라우 단계 곱하기 십 퍼센트만큼 데미지 증가. 라우 단계만큼 추가 표식 생성, 표식 지속 시간이 일 초 증가. 그리고 여기 라우 단계 곱하기 일 초만큼 메아리 타격 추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제 라우 스킬들에. 여기는 가시투영 개수 곱하기 일 점 오 퍼센트만큼 데미지 증가. 라우 단계에다가. 이거 이제 스페셜 액티브 그거죠. 시너지 스킬 맵스 겸. 간츠 단계 곱하기 오 퍼센트만큼 자신의 special active 스킬 데미지 증가량 상승. 어우, 야, 이제 슬슬 뭐가 많은데?
레타르리 뭐 뭐 뭐? 레타르 레 레 레타르디렌. 그 다음에 포르겐, 동속 증가의 쿨가소, 플라첸 이거 박수 탑 해주는 거 프레스 걸고, 격악 격앙 던전 대전 시작 시 아르트 삼 단계 상태가 되고 간츠 라우 점수 증감량이 변한다. 간츠 단계에 따라 이동속도 점프 속도가 증가하고 라우 단계에 따라 각성 지속 시간이 증가한다.
잠깐만.
점수 증가량 이, 점수 감소량 이. 강탈! 타격 시 일정 확률로 L의 기운을 회수하며 회수량이 많아질수록 권능 게이지 자연 소모량이 감소한다.
지금 이곳에 잔존하는 엘의 힘을 거두겠어.
가봅시다. 다시.
슈비아 이 플래그가 미우크 부디 총
아마, 아마겟돈 디제스터요?
하나
그거 스턴 걸던데 대전에 저거 뭐야 그냥 대전 상관없이.
이어서 어우가 안다홀 제겐 룹
그거 뭐지? 일 단계에서는 스턴 건다고 나오는데 이, 삼 단계, 이, 삼, 사 단계 다 스턴 건다고 하던데? 그거 보니까 tooltip에는 안 적혀있대요. 대신에. 아닌가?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에 여신
먹어주고. 어우, 속도가 버티질 못하네 이거.
이 몸에 당신의 안다홀 제겐 여신 에
<laughs> 별.
너희를 부를 것이다.
아우, 그렇게 따지면 저는 뭐지?
여신
달 여러 개 뜨고 다 붉은색으로 변하고 그것들이 다 알사탕 되는 것처럼 막 유도기도 쓰고 그러는데. 이 위는 뭐지? 트로피칼 팡야 큰 거 하나 날려주고 개집 부순 다음에
피
그 다음에 라비오 큰 거 하나 날려주고 미스시스랑 합쳐지.
이것이 신의 은총이다.
그래서 이거 써주고.
기리는 여신의 인도를.
갔냐? 저기까지? 아! 추적이 안 돼! 버프를 다 썼는데.
여신, 이곳에
어이씨. 어우, 생긴 거 봐. 무서운 거 봐, 저거.
수고했어요.
아, 개구리 알 한 번은 봐요, 저거? 오케이, 좋습니다. 비고트 이제 초월 달성했고, 초월엔 뭐 있는지 봅시다. 이게 그거구나, 대전에서 맞았던 거. 이제 타다다다당 쏘는 거. M감 시키는 거. 마, 마나 감소 시키는 거, 마나본. 리겐. 전방으로 기운을 날려 적을 타격한다. 피격된 대상은 마나가 감소하고, 라우 단계 곱하기 십 퍼센트만큼 삼 초 동안 피격 마나 회복량을 감소시키는 디버프 추가. 아디렌. 이게 그거다. 엘의 기운에 대해 집중하는 동안 매 초마다 마나가 소모되고 사용하는 스킬의 아르트 증가량이 상승한다. 스킬키를 재입력하면 활성화 상태를 종료할 수 있다. 이게 그거구나, 이거. 이거랑 자멜른. 강한 기운이 담긴 구치를 날려 터트린 후 빠르게 흡수하여 주변의 대상들을 끌어모은다. 라움 플리겐. 전방의 엘의 기운을 흐트러 놓고 동시에 터트려 공간을 파괴한다. 그리고 해방된 의지 샤프 레프리제. 간츠 라우 단계가 동일할 때 자신에게 부여된 아르트 효과가 강화된다. 그리고 격분. 라우 단계에 따라 동작 속도, 스페셜 액티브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효과가 부여된다. 간단하네요. 간단하지만 좋은 효과.
그 더러운 여신, 이것이 신의 은총이다.
으앗!
여신의 인도를. 너희의 것이
다 잡아버리기! 어? 뭐야, 데라로 안 두세요?
여신, 이것이 신의 은총이다. 여신의 인도를. 너희의 것이 방해하지
가지고
여신, 희망을 버려.
아, 아 그런 <laughs> 그런 일이 대전 할 때만 쓰시는구나. 그러면은 이제
너희의 것이 여신, 이것이 신의 은총이다. 기리는 여신의 인도를.
가지고 후 이각성.
다 모이면 이제 여기서 이거 켜주고
희망을 여신, 이것이 신의
딸기 월드콘도 생겼어요? 그래도 월드콘은 초코가 맛있지.
여신의 인도,
초코가 근본이지.
이것이 신의 너희의 것이다. 방해하지 마라.
켜주고.
이 몸에 당신이 부디 은총,
근데 애가 다 패턴이 위협적이어가지고 나는 제가 할 때는
미혹한 자, 부디 은총을
물론 나중에 나도 좀 스펙 맞추고 그러면은 달라지겠지만은 아직 스펙, 아니 스펙도 스펙이고 아직 저것도 안 돼가지고 패턴도 잘 못 익혀가지고.
하! 흡! 그 힘 사라져라. 이 기도가 길 여신
음, 그놈 와라 솔레스 슉!
너희를 벌할 것이다. 전부 파괴해 주시. 수고했어요.
오케이, 만렙이다.
언제
만렙 찍고 오케이, 비고트.
죽고 싶어. 언제쯤 닿을 수 있는 겁니까? 농담이에요.
여기서 이제 스킬 이거 보기 전에 여기 아니 삼 차 전직 하기 전에 여기 주력 스킬 여기 나오죠. 체인지 하인주엔, 이게 그 전방으로 달리는 거. 그 다음에 엔트마흐퉁, 이거 hyperactive인데 받는 피해 증가 십 퍼센트짜리 육십 초짜리 부여하는 거 있고, 증오, 각성 중일 때 라이, 라우 단계에 따라 크리티컬 데미지 방어력 무시 스탯이 증가한다. 그리고 파괴, 라우 삼 단계가 되면 일정 시간 동안 물리 공격력이 증가한다.
재밌네요.
저것도 바뀌었네. 원래 파괴가 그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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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정 시간 동안 저거 뜬 다음에 이제 라우 저거 게이지 줄어들던가 초기화되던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달라지네. 저것도 제 기억은 그랬거든요 옛날에. 이거 이거 껴주면은 이제 아인도 드디어 컬렉션 등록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헤르셔, 블루엔, 비, 아니 비고트리, 리히터 이렇게 남았네. 일단은 저거 뭐야 캐릭창 늘려야 돼서 이거, 이거 한번 돌고 엘리시온 타워 돌고.